여러분 반갑습니다. 비트 갱스터입니다. 현재 시간 시월 일일 오후 열두 시입니다. 비트코인 이천칠백구십구만 원. 네, 여러분 구월 한 달 정말 고생 많으셨고, 자, 시월 달이 찾아왔습니다. 저 월봉이 마감이 되었는데, 제가 최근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, 자, 이번 달 월봉 마감이 정말 중요할 거다. 우리가 캔들의 원리를 알았을 때, 자, 아래 꼬리랑 윗꼬리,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아래 꼬리는 매수의 흔적, 그리고 윗꼬리는 어, 매도에 대한 그런 흔적이 될 수 있다. 제가 저번에도 자, 윗꼬리가 긴 캔들을 가둬두는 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자, 지금 나오는 이런 캔들처럼 윗꼬리만 길게 달아주고 월 마감까지 아랫꼬리를 길게 달아주지 못한다고 하면은 그 다음 봉에서도 어, 추가적으로 좀 눌릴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다시 현재 자리를 봤을 때 캔들 자체가 지금 윗꼬리를 길게 달아줬기 때문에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, 이 자리 전 저점이죠. 십칠 점 육 케이를 깨러 갈 거라는 관점은 어, 아직까지는 좀 유효하게 보고 있습니다. 제가 항상 영상에서 우리가 시간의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자, 일봉과 주봉과 월봉, 결국은 이 캔들이라고 하는 게 시간봉이 쌓여서 하나의 일봉이 완성이 되고, 일봉이 일곱 개가 쌓였을 때 하나의 주봉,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 월봉을 만드는 시간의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된다. 자, 그럼 다시 우리가 월봉에서 주봉으로 넘어갔을 때, 자, 이번 시월 달에 이 십칠 점 육 케이를 깨는 하락과, 자, 이렇게 알에스아이 지수가 십 점 육 케이에서 나와주었던 이 자리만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주봉상 상승 divergence가 좀 나와주면서, 자, 이런 식으로 나와주겠죠. 네, 주봉상 상승 divergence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어, 좀 반등이 좀 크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, 다시 월봉으로 돌아왔을 때 시월 달에 월봉이 월초에 아랫꼬리를 길게 달아주더라도 양봉이 나와주면서, 자, 지금 나와준 이 팔월 달에 음봉의 절반 자리를 넘는 캔들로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, 자, 이런 식으로 월봉 캔들상 추세의 반전을 의미하는 자, 모닝 스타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, 이번 연말에는 좀 괜찮은 상승장이 오지 않을까라고 좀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이제 주봉에서 다시 일봉으로 작은 프레임으로 돌아왔을 때, 네, 우선 썸네일에서도 아, 제가 좀 죽을 죄를 졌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지만, 실질적으로 제가 어제 봤던 자리가 자, 여기였죠. 십구 점 팔 케이. 어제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발표가 된 자, 피씨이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는 좀 계속해서 오를 가능성이 있다. 하지만 오르더라도 십구 점 팔 케이를 넘기지 못하는 반등과, 그리고 과거 프랙탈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도 자, 이때는 칠월 달에 피씨이 발표가 나와줬던 때였죠. 팔월 이십육일이고, 파동의 관점에서는 일 파동, 이 파동, 그리고 삼 파동에 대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. 자, 현재 구간에서도 일 파동, 이 파동, 그리고 삼 파동에 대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다라는 말 드렸었습니다. 실질적으로 어제 새벽 열두 시였죠. 자, 이때 십구 점 팔 케이를 넘기는 상승이 나와주고 바로 하락이 나와주는데, 네, 어제 새벽에 급등이 한번 나와주면서 자, 이런 고점 자리에서 좀 의미 있는 거래량과 그리고 추세 안에서의 신뢰도가 높은 자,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어, 우리가 충분히 지금 참고해 볼 수 있을 만한 좀 그런 지표가 아닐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현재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단기 급등이 나오더라도 이 채널의 상단부, 자, 작년 십일월 때부터 내려온 이 장기 추세, 자, 이 상단 라인에서 어, 한 번쯤은 저항이 걸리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, 현재로서 방향성을 놓고 본다면 상승보다는 이 하단 추세를 깨러 가는 이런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파동의 관점에서 본다면 여기서 하락 임펄스가 끝이 나고 이렇게 A 파동, B 파동, C 파동이 지금 이 고점에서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차트를 보고 있고, 우리가 지금의 구간을 상승과 하락에 대한 섹터를 나눠봤을 때 지금의 이 하락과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 좀 길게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나와준 이 반등에 대한 되돌림 역시도 기간 조정 혹은 가격 조정, 가격을 길게 빼든지 혹은 시간을 길게 끌면서 내려주는 이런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네, 이 외에도 추가적으로 보이는 패턴이나 방향성은 어 제가 제일 빠르게는 텔레그램, 그리고 유튜브, 그리고 혹은 커뮤니티 통해서도 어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벌써 시월 달이고 어 오늘 또 주말입니다. 주말인데 너무 차트만 보면서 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, 오늘 같은 날은 가족들 혹은 소중한 분들이랑 행복한 시간 보내면서 좀 스트레스도 푸시고 한 주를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혹시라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, 그리고 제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많은 내용 받아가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비트 갱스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